지금 지귀연이가 내란 관련해서 재판 지연 계속하고 있죠.
네.
그리고 그 전에서 뭐 특검 관련한 영장이 계속 기각되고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이 내란에 한해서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네네.
실제 그 법안이 발의가 된 상태예요.
네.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사법부가 뚜껑이 날아간 거야. 이 새끼들 우리 영역까지 침범해 민주당?
아. 아.
이 새끼들 진짜 한번 좀 맛 좀 보여줘야 되나? 해서 특검발 영장 청구를 계속 기각하는 것 아니냐 하는 의심을 지금 사고 있는 것입니다.
아 네네.
이런 와중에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사법부가 대놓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음. 어 그래요?
지귀연 룸살롱 관련해 갖고는 어버버 하잖아.
예예.
말도 안 하고. 근데 지들 문제는 또 바로 반박합니다.
어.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 이 사람이 대법원장, 대, 대법관입니다.
네네네.
자, 특별재판부에 대한 입장을 냈는데요. 함께 보고 오시죠.
특별 재판부를 구성함에 있어서 특정인들에 의한 의사가 반영이 되고 한다면은 그 부분은 이제 어, 사법의 어떤 독립성이나 재판의 객관성, 공정성에 대해서 어, 시비를 불러일으킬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초래할 위험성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헌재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을 받게 되면은 이런 역사적인 재판이 무효화돼 버리는 그런 엄중한 사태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